우리나라는 자살이 너무 심해서 자살공화국이라는 불명, 불명예스러운 별명이 있습니다. 성경에 자살로 끝낸 사람이 있습니다. 얼른 기억이 나십니까? 오늘 읽은 본문 말씀 가룟 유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우리 다 같이 일 절 찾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가룟 유다가 자살한 얘기가 있고, 또 이상하게 같은 부분에 베드로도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배반한 기록이 동시에 나옵니다. 가룟 유다도 베드로도 예수님을 배반하면서 했던 건 같은 일인데 다 같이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자살로 끝내고 베드로는 회개함으로써, 통곡하면서 회개함으로써 정말 제자 중에 제자로 쓰임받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가치의 기준, 가치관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자, 이십칠 장 일 절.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자, 예수님을 이제 죽이는 모의가 잘 진행돼서 기득권 세력, 소위 체제를 유지하는, 그걸 프랑스 말로 status quo, 그래, status quo. 현상, 현 정권, 현 이익, 현 체제를 유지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예수를 죽일 의논을 해서 잘 진행됐습니다. 거기에 엉뚱하게 참여한 것이 가룟 유다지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에 있는 정보를 알려주고 예수님을 있는 곳을 안내해서 은 삼십 냥에 팔았습니다. 삼 절 말씀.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요 말이 참 중요합니다. 스스로 뉘우쳐. 양심이 가책이 돼가지고, 아이고 내가 잘못했네. 내가 큰 실수를 저질렀구만. 스스로 뉘우쳐. 영적으로 뉘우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다음 단계가 뭡니까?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성경상으로 용서받지 못할 죄는 딱 한 가지입니다. 마지막까지 용서받지 못하는 죄 뭘까요? 회개하지 않는 죄입니다. 그 회개하면 모든 것이 용서받고 하나님이 너희 허물과 죄를 기억도 하지 아니하리라. 없던 걸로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의 비극이 뭐이냐? 스승을 은 삼십 냥에 팔았던 것이 그게 아니라 그 다음 스스로 뉘우쳤을 때에 회개하지 않았던 것이 가룟 유다의 비극입니다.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너가 당하라 하거늘. 철저하게 뉘우쳐가지고 삼십 냥 받았던 것을 다시 가서 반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이 가룟 유다를 이해했는데 뭐 취소하겠습니까? 언제는 팔고 언제는 돈 갖다 주냐? 당신 네가 스스로 감당해라. 이라고 탁 자른 거지요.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저 유다가 어떻게 했습니까? 팔 절 말씀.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스스로란 말이 두 번 나옵니다. 스스로 뉘우치고 스스로 목매 죽고 모든 것이 자기에게서 끝납니다. 스스로 잘못하고 스스로 뉘우치고 스스로 목매 죽은 겁니다. 거기는 뭐에 빠졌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하는 회개가 빠진 거지요. 참 불행한 사나이 유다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가장 똑똑하고 가장 엘리트고 가장 요즘 말하면 의식이 있는 제자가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는 요즘 말하면 운동권 출신입니다. 예수님의 열한 제자는 전부 갈릴리 출신입니다. 시골뜨기 출신인데 가룟 유다는 유다 출신입니다. 유다 지방. 유다가 훨씬 깨인 지역이지요.
뭐 서울, 부산하고 저 지방, 응? 시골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는 유다 출신이고 다른 열한 제자는 갈릴리 아주 지방 한적한 지역 출신인데 제일 똑똑했기 때문에 가룟 유다가 재정을 맡았고, 그래서 제자들 중에 아주 일을 많이 맡았지요. 근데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의 제자가 됐느냐? 가룟 유다의 입장을 변호한 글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애국 청년입니다. 우국 청년. 로마 제국의 지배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방이 될까? 예수님의 영향력이 막강하고 능력이 뛰어나니까 예수님의 인기와 능력을 이용해서 로마에서 독립을 해야 되겠다. 요즘 말하면 운동권 출신입니다. 운동권 출신에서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녔는데 한 삼 년 지내보니까 아니단 말이에요. 나의 나라는 땅에 있느니라 이러고 뭐 하는 게 독립운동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안 쓰고 병자 고치고 많은 기적을 행하시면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이러니까 가룟 유다가 실망 중에 실망을 안깁니다. 자기는 운동권 출신으로서 민족의 해방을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따라다니는데 예수님은 민족의 독립에는 정치에는 관심이 없고 다른 말을 하니까, 그래서 가룟 유다 마음속에 스승을 배반할 마음이 생긴 거이다. 근데 막상 예수님을 팔아서 모욕당하고 매맞고 침뱉음 당하고 보니까 아이고 내가 의인을 배반했구나. 내가 의인을 팔았구나. 그래서 스스로 뉘우칩니다. 스스로 뉘우쳐. 스스로 뉘우쳐서 회개했으면 되는데 스스로 목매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참 얼마나 불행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나는 우리나라 운동권에 대해서 나도 삼십 대 운동권에 뒤따라 다녔으니까 그 성향, 사상성, 바탕을 잘 압니다. 이 사람들 정신 차려야 돼요. 그 사람들이 나라 위해서 옛날에 징역도 살고 라면 먹고 쫓겨다니고 나라 위해서 삼십 년, 사십 년 일했습니다. 근데 기본 가치관, 기본 정신이 가룟 유다식으로 배반하고 스스로 뉘우쳐 스스로 목매 죽는 식으로 나가면은 백성들 역사는 바른 길로 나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 반면에 가룟 유다에 비하면 베드로는 아주 엉성한 사람입니다. 성질도 급하고 나서기를 잘하고 욱 나섰다가 뒷감당도 못하고. 여러분 남편 중에 그런 분들 없습니까? 뭐 욱 해가지고 사업한다고 들이 벌려놓고 뒷감당을 못해가지고 여보 당신 처갓집 돈 좀 빌려와봐. 응? 이래가 뭐 아순소리에서 돈 빌려주면 겨우 살만하면 또 욱 저질러가지고 또 뒤죽박죽이 되는 겁니다. 그럴 때는 아무리 말려도 안 되는데 일이 완전히 망가지면 여보 좀 봐줘야지. 그런 남편들 있지요? 어쩌겠습니까? 다 팔자소가인데 갈아치울 수도 없고, 아 이거 순교가 따로 있냐. 그러고 참고 사는 거 아닙니까? 응? 여러분 중에 꼭 내 남편 같네 싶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베드로는 허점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뭐 뛰어났었느냐? 스승을 스스로 배반하고 저주하면서 배반, 부인했지요. 이십육 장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사 절 보겠습니다. 그 앞에 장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사 절 말씀. 자, 그 앞에 보면은 예수님이 잡혀가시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했냐면은 도망도 못 가고 옆에 딱 붙어 있지도 못하고 멀찍이 따라가는 광경이 나옵니다. 오십칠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오십팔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뜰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렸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베드로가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갔다 그랬습니까? 요 멀찍이란 말이 아주 뉘앙스가 깊습니다. 멀찍이. 바짝 붙으면 위험하고 영 떨어지면 자주 체면이 안 서고 머리 굴리는 겁니다. 그래 베드로 머리 굴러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요? 어느 정도가 안전거리일까? 잡히지도 않고 미안하지도 않고 그거 멀찍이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일에 머리 굴리지 맙시다. 하나님의 일하면서 통박 굴려가지고 사람 생각해가지고 그러지 말고 영적인 일에는 좀 둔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주 목숨 걸고 열정을 가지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손해를 봐도 오해를 받아도 예수 중심, 예수 주일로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마당에 가서 화투불 쫓고 있는 겁니다. 노예들, 종들과 같이. 여러분, 예수님은 거기 핍박받고 침뱉음도 하고 하는데 수제자 베드로는 종들 사이에 끼어가지고 손바닥에 불 쫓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불이 꺼지면은, 사명의 불이 꺼지면은 손바닥으로 세상 불 쫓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뜨뜻뜨뜻미지근한 신앙에서 벗어나야 돼요. 우리 가슴에 성령 불이 뜨겁게 타오르고 사명에 의해서 이 모습 이대로 살다가 천국까지 간다. 목숨 걸고 이 교회를 섬기고 예수 믿는다. 이런 열정이 있어야 되지 뭐 괜히 멀찍이 따라가다 마당에 가서 손바닥으로 불 쫓고 있는 베드로 신세가 되면 안 되지요. 그 베드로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육 장 칠십오 절입니다. 마당에 있는 여종이 베드로를 보고 이 사람도 나사렛 패거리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랬습니까? 세 번째 부인하기를 이십육 장 칠십사 절입니다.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런 걸 쉬운 말로 입에 침도 안 바르고 거짓말한다 그래요. 그 빤히 보이는데 저주하면서 나는 나사렛 예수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다. 아주 부인을 했습니다. 그때 닭이 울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난 거지요. 내가 죽어도 예수님을 위해 죽겠습니다. 그 전날 저녁이지요. 그 전날. 그러니까 예수님이 네가 지금은 그렇게 말하지만은 내일 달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때 베드로가 아주 장담을 한 겁니다. 무슨 말씀하십니까? 왜 그래 나를 몰라주십니까? 내가 목숨을 걸어도 목에 칼이 들어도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큰 소리 쳤는데 몇 시간 뒤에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세 번째는 뭐라 그랬습니까? 저주하면서 부인했다. 저주하면서 부인했는데 그때 닭이 울은 거예요.
그때서야 베드로가 아차, 내가 이거 못할 짓을 하는구나. 가룟 유다식으로 해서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뉘우쳐 스스로 목매 죽지요? 베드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 영리하고 재주 많고 능력 있던 가룟 유다는 스스로 뉘우쳐 스스로 목매 죽고 끝냈는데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칠십오 절입니다. 이 칠십오 절 때문에 베드로가 좌절에서 승리로, 밑바닥 쫄짱부에서 위대한 사도로 격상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 가룟 유다 쪽으로 설 것이냐 베드로 쪽으로 설 것이냐 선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칠십오 절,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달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줄여서 말하면 뭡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그렇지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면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이 소인배를 불쌍히 보시옵소서. 내가 몹살 짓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을 했습니다. 가룟 유다도 그렇게 했으면은 그 영혼이 승리했을 텐데, 가룟 유다는 더 똑똑하고 더 깨 많고 더 유능한 제자인데 스스로 뉘우쳐 스스로 목매서 죽어 끝나버린 겁니다. 베드로는 가룟 유다만큼 머리도 안 돌아가고 둔하고 성격도 급하고 교양도 없는 사람인데 뭐의 차이점입니까? 말씀이 생각나서, 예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슬피 울며 통곡하며 회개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베드로의 선택, 베드로의 신앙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처음 만날 때 아주 극적인 장면이 있습니다. 저 누가복음 오 장입니다. 나는 이 말씀 젊을 때부터 이 말씀 굉장히 좋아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예수님께서 베드로 만나기 전 시몬일 때에, 베드로가 아니고 시몬일 때에, 베드로는 예수님이 붙여준 이름이고요. 시몬일 때에 베드로의 배를 빌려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전할 동안에 베드로는 그물 손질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때 오 장 사 절 말씀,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깊은 데로. 이 말씀은 고기 잡는 그물을 깊은 데로지만은 나는 이 말씀을 넓게 받아들입니다. 인생의 그물, 우리 인생의 그물을 깊은 데 던져라. 얕은 데서 장사속을 가지고 계산해서 통박 굴려서 그렇게 살지 말아라. 가룟 유다는 그렇게 못한 거예요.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에 매여서 하다가 비극으로 끝난 거이지요. 베드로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오 절 말씀, 오 절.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베드로가 되기 전이니까 시몬이지요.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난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시몬이 밤새 그물 던졌는데 붕어 한 마리 못 잡은 거예요. 빈 그물 들고 있는 겁니다. 선생님이, 선생님, 사부님, 이 사부님, 히브리 말로 라바이, 랍비요. 큰 선, 선생님, 밤새 그물 던졌지만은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빈 그물 가지고 있는데 뭐에 의지하여입니까? 말씀에 의지하여. 베드로의 시작과 끝이 말씀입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깊은 데 그물을 던지겠나이다. 그러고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했을 때도 달 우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슬피 울며 회개하였더라. 이 차원이 다른 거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의 그물을 깊은 데 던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들이 든 분들이 많지요? 육십, 칠십, 뭐 사십, 오십도 마찬가지고 지금까지 공부하고 대학 졸업하고 뭐 온갖 거 다 했지요. 칠십 평생 노력했는데 얻은 게 뭡니까? 빈 그물 들고 있는 베드로 시몬과 같아. 밤이 맞도록 그물 던졌지만은 빈 그물 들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백만 년 동안에 정치하고 전쟁하고 교육하고 장사하고 인류가 남은 게 지금 뭡니까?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균 코로나가 오니까 쩔쩔매 감당을 못하는 겁니다.
이건 밤이 맞도록 수고하고 제약회사하고 의학 공부하고 정치하고 뭐 다 했는데 코로나 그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 그 균 때문에 보이지도 않아요. 요새는 비행, 코로나도 뭐 비행기 타고 다니니까 세계에 다 퍼져버리는 거예요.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는 기, 빈 그물 들고 있는 시몬과 같은 우리 인간의 역사예요. 길은 한 가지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했는 길이지요. 뭐라고 했습니까? 뭐에 의지한다고요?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깊은 데로 던지겠나이다. 아, 그랬더니 예수님의 말씀 따라 깊은 데 그물 던졌더니 대박이요, 대박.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이런절 이런 일 저런 일 이런 꼴 저런 꼴 이런 경험 저런 경험 다 해봤지 않습니까? 다 털고 빈 그물 손에 놓고 말씀에 의지하여 회개함으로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위대하게 됐던 핵심이 뭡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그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여서 확실한 신앙 고백을 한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게 베드로가 위대했던 핵심이지요. 정말 깊은 데 깨달음을 가지고 깊은 데 인생의 승부를 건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사람의 운명입니다. 그 사람. 예수를 누구라 하느냐? 그 사람의 삶의 결론이고 본질입니다. 본질. 내가 예수를 누구로 알고 고백하느냐? 이 핵심입니다. 십육 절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무식하고 혈기 많고 허점 많던 베드로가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때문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여러분, 우리 다 아멘 하시지요?
베드로가 위대했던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말씀의 뿌리를 내리는 신앙 고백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이 신앙 고백 들고 천국 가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뭔 업적 들고 가는 게 아닙니다. 신앙 고백 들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겁니다.